네, 장시간 피감기관 여러분들께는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늦은 시간입니다. 다만 그 회의장 질서 유지를 위해서 국회법에 따라서 다소간의 그 소란한 행위가 있을 때는 위원장은 경고나 제지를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이 조치에 따르지 않을 때는 발언 금지나 퇴장 명령을 할 수 있는 위원장의 권한이 있습니다. 또 이에 따라 진행된 회의이니까 국회법을 이해를 해주시고 피감기관에서는 동요되지 마시고 성실하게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질의 순서는 박은정 위원님이십니다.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3분입니다.
네, 이주연 계장님 잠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란 특검 박지영 대변인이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내란 중요임무 종사로 소환했는데 국감 끝나면 가서 조사받는다고 합니다. 박지영 대변인이 일부 국민의힘 의원도 공범으로 수사한다고 하니까요. 다들 가서 수사 좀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주연 계장님, 시간 좀 멈춰주세요. 국민의힘 회의 방해 때문에 회의가 진행이 안 돼서 저도 제가 뭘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주연 계장 없습니까?
이주연 증인,
가버렸어요? 확인 좀 해주십시오.
이주연 증인의 소재를 확인해 주십시오.
이주연 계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관봉권 사건 12월 17일 날 압수조서를 보면 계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중요해가지고 이 5천만 원 관봉권이 따로 중요하게 본인이 생각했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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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최재형 검사한테도 보고하고.
예, 맞습니다.
근데 압수조서에는 이게 한꺼번에 관봉권이 따로 조서가 작성이 안 돼 있고 그냥 현금 5만 원권 3,300매 이렇게만 되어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조서가 이렇게 작성된 거 보면은 계장님 얘기하고 좀 틀리거든요.
예.
이게 조서의 압수 목록이 따로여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계장님이 본인은 이게 뭐 특별하게 본인이 이 한국은행 바코드와 함께 랩핑되어 있던 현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중요하게 생각해서 포장 상태 그대로 본인이 이 압수계로 인계했고 그랬다는 이 그 말이 믿기지가 않는 게 압수조서는 이게 뭉뚱거려 가지고 하나로 작성이 돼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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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장님 말대로 하면 이게 따로따로 6호, 이게 6번이거든요.
예.
현금.
예, 예.
압수조서에 6번, 7번 이렇게 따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신 거 맞아요?
예. 예. 예, 의원님, 저 그 압수 조서는 제가 아닌 다른 선임 계장님이 작성하셨고요.
아니 그러니까요. 압수조서도 따로 작성을 했었어야죠.
예, 제가 그 현금, 저희가 그 관봉권을 비롯한 현금을 발견된 경위가 전성배 씨 그 주거지 신발장 내에 여행 가방이 있었는데 그 여행 가방이 잠금 장치가 돼 있었습니다.
계장님 말이 맞다면. 아니 그러니까요.
예, 예.
다른 현금하고 이게 특별했다면 압수조서가 달리 작성이 됐어야 되는 것 같고 1월 8일 날 이게 훼손됐다는 것을 인지했는데 그때 CCTV나 이런 데서 누가 이걸 훼손했는지 본인이 확인 안 하셨어요?
예. 네. 저는 1월 8일 날 인지한 게 아니고요. 저는 1월 9일 날 인지를 했는데 예, 예.
1월 8일이든 9일이든 인지했는데 누가 훼손했는지 그때 CCTV 확인 안 하셨어요?
예. CCTV는 사실상 사건과 내에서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수사팀이라서 예.
아니 본인이 이 압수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본인이 직접 세기도 하고 수사팀이었잖아요.
아니
그러면 이 수사팀에서 중요한 압수물이 없어졌는데 관봉권이 훼손되고 본인이 중요하게 생각했다면서요.
수사팀이었는데 예, 예. 예, 예.
그거를 최재현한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그날 참여했던 계장님들 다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사진을 찍고 결재를, 아니 그 단톡방에 같이 올렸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계장님 이게 사진도 찍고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최재형 검사는 그게 없어진 것에 대해서 보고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의원님, 그 어떤 말씀이신지 알겠는데요. 제가 책임감을, 아니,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제가 CCTV를 조회할 권한이 있다거나 아니면 조회할 권한이 있다거나 수사할 권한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남부지검의 조치를 묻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제 입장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것은 사진을 찍어서 부장검사, 검사님께 보고를 드리는, 같은 수사팀 내 검사님한테 보고를 드리는 거였고, 그래서 저는 보고를 드렸습니다.
남부지검에서 그러니까
제가 사건과에 가서 CCTV를 조회한다거나 CCTV를 확인할 권한은 없습니다.
본인은 제대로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 검사한테 보고했는데 검사님이 없어져도 이거에 대해서 위에 제대로 보고도 안 하고 그냥 인사이동으로 떠나고
제가 알기로는 검사님도 사건과에 과장님에게 말씀을 드려서 확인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없어졌는데 어디서 없어졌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어디서 없어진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없어졌는지
없어진 곳은 사건과 압수계가 맞고요. 다만 누가 없앴는지를 모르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묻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남부지검의 조치에 대해서 묻는데 수사팀에서 제대로 했다고 얘기하시니까 최재현 검사가 그 후에 한 조치가 상부에 보고도 안 하고 본인 인사이동으로 나가고 그다음에 방송에서 이것이 나와가지고
예. 제대로 한 것은 아니고요. 예, 예. 예.
예.
이것을 중요하게 특별하게 취급한 것이 맞는지 이 중요한 대통령 관련 사건에 대해서.
중요하다고는 다 생각을 했었고요. 왜냐하면 잠금장치 비밀번호를 안 알려줬었거든요, 전성배 씨가. 그래서 저희 포렌식 수사관이 20분 정도 해가지고 잠금장치를 해제해서 관봉권을 비롯한 현금을 확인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예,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저희가 그때 나간 압수팀 모두가 관봉권을 처음 봤습니다.
중요하다고 생각했네요.
그리고 관봉권을 이게 정말 처음 본 상태였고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중요하다 생각해서 사진을 찍고 다 올리기는 했는데 보고를 드렸고요. 그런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체포영장을 같이 집행하는 상황이어서 이 전성배 씨가 돌발 행동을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신병 확보를 위해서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상황이라 압수 목록을 기재하면서 미처 관봉권을 따로 기재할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 점은 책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사건이었는데 이후에 처리가 너무나 부실하게 됐다는 점에 대해서 지금 묻는 겁니다.
예. 예, 그것은 온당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 주셨습니다.